진짜 너무 무서운데. 와!
만나세요.
다시 단판 바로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아, 끝, 끝. 아, 끝 맞아? 아, 돌리네. 앞에서 돌리네.
나중에 애 데리고 오세요.
네? 저, 아니, 네? 스무 살인데?
인생일 거 아니야.
아이, 그건 모르는 건데요.
뭘 몰라.
제가 일천이 심장마비로 죽을 수도 있어요.
에이, 그랬네.
애 데리고 오라는 말 왜 이렇게 웃겨?
애 데리고 오세요.
그니까.
아, 다, 다들 기지개 찌냈구나.
저 친구 괜찮아, 멀쩡해.
제일 열심히 달리셨던 것 같은데.
아,
오늘 레일바이크 타셨는데 어떠셨나요?
다들 힘들다고 했는데 저희 앞에 타서 그런지 <laughs> 물 빨았습니다.
어, 앞, 앞자리가 원래 더 힘들지 않아요?
그 저희는 되게 힘이 안 들어가요.
아.
다리 좋다. 다리 좋다. 어, 시원해. 이래서 출렁다리야.
와, 여기 진짜 투명색이다. 와, 원래 나 약간 무섭나? 와, 진짜.
촛대바위 와보신 적 있으신가요?
아, 처음 와봅니다.
실제로 보니까 어떠세요?
야, 저게 촛대바위지 하는 느낌이 드네요. <laughs>
감사합니다.
나 허리 좀.
밟지 마세요. 무너져요. 에이, 안 무너져요. 무너져요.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이거 무너져요.
무너져요. 밟지 마세요. 아, 안 된다니까요.
미안하다, 미안하다.